여기는 당구장. 나포수님 화이팅을 외치며 기분 좋게 출발하죠. 어메 어메 어메! 빨간 공이 득점을 막았죠. 출발만 봐도 승리의 여신이 누구 손을 들어주는지 알 수 있죠. 나포수님 일 득점 성공하죠. 카메라 없으면 잘 치는데 카메라 있으면 잘 안 되는 나포수님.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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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끈 개발끈 키스 났죠. 일 득점 반납해야죠. 남들은 키스로 득점도 하는데 나포수님은 득점하는 것도 키스 나서 깨꼬닥 돼부렸죠. 또다시 일 득점 성공하죠. 지금 팔 이닝인데 두 분 다 수지에 비해서 득점은 너무 낮은 점수죠. 나포수님 득점 실패해부렸죠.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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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끈 이번에는 키스 나서 가말님에게 세리공 줘버렸죠. 부의화신 유튜버 동네당구 순위 대회인데 평소 실력 절반도 안 나오는 나포수님 돌아버리죠. 왔다메 이번에는 깔끔하게 쓰리 쿠션 성공하는 나포수님 일 득점 성공하죠. 요거 요거 아리까리한 위치죠. 득점을 위해 초집중하죠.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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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끈 개발끈 고돌이 되는 줄 알았죠. 식겁했죠. 나포수님 자신도 모르게 몸히네로 사용하죠. 요거 득점하면 장타로 인정하죠. 수지 백오십 장타 한번 뽑아야죠. 어야노 어야노 이 득점 이상 점수를 못 뽑는 나포수님. 승리의 여신이 함께하는 가말님. 마무리는 깔끔하게 키스로 마무리하죠. 나포수님은 이번 대회에 랭킹 십 위로 마무리하였습니다.